현재 전체 외환의 위기를 유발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.
예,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현재 환율 이제 위기다 이런 표현이 좀 적절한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위기냐 아니면 new normal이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위기란 말이 적절한가요? 어떤가요?
저는 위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걸 가장 잘 알아보는 방법은 해외에서 이 환율을 어떻게 평가하냐는 방법인데요.
예.
그리고 그게 이제 저희 CDS 프리미엄이라든지 다른 지표로 나왔는데 지금 이 수준에서 움직이는 거가 여러 가지 국제적인 문제를 반영하기 때문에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다만 이 환율이 물가에 주는 영향이라든지 이런 거시적인 부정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유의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이게 현재 환율이 물가에는 부정적일 수 있고 수출에는 유리할 수 있는데 현재 전체 외환의 위기를 유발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.
예.
최근에 그렇지 않아도 저도 되게 독특한 게 주가가 계속 올라오는데 그중 외국 자본이 들어오고 있어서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경제에 대한 평가가 좀 다른 것 같아서 이걸 new normal이라고 볼 수 있나요?
단기적으로 지금 미국과 중국의 그 관세 문제, 우리나라의 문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 달 전만 해도 1360원대 있다가 이게 갑자기 높아진 거거든요.
예.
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지속될지 이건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일단 관세 협상을 좀 지켜봐야 된다.
지켜봐야 되겠습니다.
예.